typhoon haiyan 피해를 입은 필리핀 국민들을 위한 구호 움직임이 본격화된 가운데 한인사회에서도 의료팀이 꾸려집니다. 한 선교회에 소속된 각 분야 의료진들은 다음 달 일 일부터 현지에서 활동을 벌이게 됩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주 한인들로 구성된 의료팀이 필리핀 구호를 위해 다음 달 현지로 투입됩니다. 이들은 모두 세계 의료 선교 회원들로 이미 여러 곳의 재난지역 의료 구호 활동을 펴오고 있습니다. 벌써 십삼 년째가 되고 있습니다.
미얀마 태풍이 났을 때 저희들이 가서 어, 중심으로 해서 의료팀이 한 보통 한 열 명씩 기준으로 하죠. 그리고 어, 저희가 이번에 아이티도 해서 한 세 번 정도 가고,
다음 달 일 일부터 일주일 또는 그 이상의 기간씩 십여 명으로 구성된 한인 의료진은 연이어 교체 투입되며 필리핀 현지 상황을 고려해 외과 수술 전문의까지 포함됐습니다.
예, 이번엔 다른 것보다도 어, 제 생각에는 아, 전염병 질환이라든가 아, 외과적인 질환, 상, 어, 부상 이런 환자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에 따라 선교회 측은 의료팀은 물론 간호사와 일반 자원봉사자를 수시로 모집하고 있으며 현지 사정을 고려해 더 많은 의약품과 일반 생필품 등의 지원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 필리핀은 아시다시피 필리핀 집들이라는 게 뭐 나무 잎사귀로 짓다든가 아니면 양철로 짓는다든가 가볍게 그런 집들 아주 태풍에 대해서 너무 어, 취약한데요. 이번에 보니까 뭐 완전히 뭐 싹 쓰러졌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각 뭐 단체나 교회나 그런 단기 팀들이 있으시면 연락해 주시면 저희들이 그 현지와 조인시켜서 앞으로 내년까지 어, 지속적으로 이렇게 도왔으면 합니다.
엘에이 한인회 측도 현재 의료팀 지원을 위한 방안을 다각적으로 검토 중에 있어서 필리핀 피해 복구에 대한 한인 사회의 움직임도 좀 더 가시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필리핀 피해 지역에 대한 국제사회의 참여가 본격화된 가운데 필리핀 정부는 이번 태풍으로 인한 사망 실종자가 오천 명을 넘었으며 이억 삼천여만 달러의 피해가 났다고 공식 집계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